와, 학교에 이 정도로 큰, 여기 몇 명 정도 앉을 수 있나요? 한 삼백 명?
저희 뭐 그 정도 수용은 될 것 같습니다.
오, 제가 오늘 여기서 강연해요. <laughs> 선생님, 거짓말 치면 안 됩니다. 어? 뭐뭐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정말 대박 소식이
네.
Just simple. You find a place where dynamic change is happening.
네, 여기까지가 짧은 제 자랑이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북한에서 태어나서 한국까지 오기에 저는 결코 저 혼자서 해냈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북한이라는 곳이 어, 사람 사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 안에 룰이라고 존재하는 것이 사실은 좀 어, 백 퍼센트 순응하고 따라가기에 조금 어, 억압받는 것 같다라는 좀 불합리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태어나 보니까 거기가 북한이었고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 오게 됐는데 어느 날 북한은 이제 우리나라처럼 막, 막 물을 쭉 누르면 뭐 나오는 이런 비데 같은 그런 게 없어요. 양변기라는 것 자체도 좀 본 적이 없습니다. 어, 재래식 화장실을 다 쓰는데 땔감이 없으니까 저희 화장실 천장을 다 뛰어갔더라고요, 도적놈이. 그래서 하늘이 뻥 뚫려져 있는 그런 화장실에서 제가 일월 달에 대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가만히 이렇게 볼일을 보러 갔다가 하늘을 탁 쳐다봤는데 이만한 둥근 달이 거기 와서 또 걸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북한에서는 김일성을 신격화시켜놨기 때문에 종교를 가지면 안 돼요. 그렇지만 그 달을 쳐다보면서 저도 모르게 하느님 저 남조선에 가게 해주십시오 그랬어요. 그 해 삼월 달에 제가 두만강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어, 정말 하나님이 무엇인지 또 어떤 존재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한국 드라마를 통해서 잠깐 봤던, 또 러시아 영화를 통해서 성탄절이라는 걸 배웠는데 얼마나 그 종교에 대해서 제가 몰랐냐면 성탄절이라는 것이 남녀의 성을 얘기하는 그런 성탄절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되게 그걸 재밌게 풀어내는 그런 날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크리스마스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 북한에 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이런 노래들도 캐럴송이 막 나왔는데 그게 어떤 노래인지도 모르고 그러고 살았는데 그때 둥근 달을 쳐다보면서 하나님 저 남조선에 가게 해주십시오 한 그게 하나님한테 가닿았나 봐요.
어, 그래서 그때서부터 뭔가 착착착착 진행이 돼서 탈북의 길에 오르게 되는데요. 이제부터 그 동행이, 이제 하나님께서 같이 해주신 그 동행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탈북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연을 하다 보면 이렇게 잘 할 때는 싹 눈 막 밝게 하고 막 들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뭘 이렇게 딱 물어보면 싹 눈을 회피해. 그러면 왜 괜히 막 거기 찾아가서 이렇게 마이크 들이대고 싶은 거 있잖아요. 네, 우리가 탈북하기 위해서는 어, 아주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브로커는 그냥 돈 주면 강만 넘겨주는 것이죠. 어, 어떤 분들이냐? 요런 오빠들이 필요합니다. 요런 오빠들의 만남을 뭐라 그러냐면 혁명적인 만남이에요. 이 오빠들이 그 우리 데미안 책을 보면 알 속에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바깥 세상을 모르지 않습니까? 요런 오빠들이 동기부여를 해줘야 돼요. 요런 오빠들이 딱 들어와가지고 유나야 남조선으로 오라 이렇게 속삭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용기가 나서 그 다음에 찾아가는 게 브로커입니다. 그런데 어, 아무리 예를 들어서 남조선에 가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 남조선에 가면 그저 빵이 음식물 처리기로 막 들어간대. 이렇게 하면 안 믿어요. 그런데 저는요 사실 이 오빠 보고 충격받았어요. 그 드라마를 봤는데 잘못 봐버린 거예요. 가을 동화를 봤는데 북한에서 뭐라 그래요? 조선예술영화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흑마대를 이렇게 끌면서 질질 끌어. 못 먹어가지고 힘이 없는 거예요. 질질 끌면서 어디를 가냐면 발전소 지으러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끌려와. 그러니까 한자 소리가 마대야 어서 가자. 장군님께로 가는 발걸음이 늦어진다. 뭐 이딴 영화를 틀어줘요. 그런데 이 오빠는 뭐라 그래요? 은서야, 뭐 오빠 등에 업히라는 둥. 뭐 여자가 막 막말로 싸대기를 날려도 남자가 참아주고, 북한 같으면 야 이씨 어떡. 네, 이게 몽골로 이제 처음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네.
초반에는. 근데 이제 몽골로 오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어요. 그러니까 데리고 오는 브로커들도 사실은 생명이 붙은 상태로 한국에 와야 돈을 받을 수 있거든요. 한국에도 브로커들이 있는데, 그래서 몽골로 자꾸 돌리니까 너무 많은 사상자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브로커도 사람이에요. 돈 때문에 한다고는 하지만 자기가 책임진 열 사람 중에 두 명만 살아서 온다면 그들도 마음 아픈 노릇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생겨난 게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삼국선이라는 게 그래서 생긴 겁니다. 차라리 몽골로 가다 얼어 죽이느니 삼국으로 차라리 돈 나라로 뽑자 해서 만들어진 게 아, 보시면 이렇게 중국으로 가서 광, 여기가 쿤밍이라고 하는 이쪽으로 가서 캄보디아, 태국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오는데, 저는 여기 이제 중국에 갔다가 미얀마에 건너왔어요. 미얀마에 갔다가 미얀마에서 어, 캄보디아로 갔다가, 아, 캄보디아가 아니고 미얀마에서 라오스로 갔다가 라오스에서 태국으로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삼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태국으로 가서 방콕에 여기서 이제 어, 하나님이 또 저한테 보여주세요. 내가 유나야 너와 함께 있다라는 거. 이때가 탈북민들이 제일 많이 들어올 때입니다. 이천 년대 후반에. 어, 한, 한 열 명이 들어가야 되는, 종원이 들어가야 되는 이런 곳에 탈북민들이 사백이십 명이 앉아있는 거예요. 이렇게 콩나물처럼 앉아있어요. 앉아서 자고 화장실에 가다 보면 사람 밟고 다니고 굉장히 예민해져 있는 거예요. 그때는 동물적인 감각. 누가 자기를 건들면 막 잡아먹을 듯이 이런 데가 있는데, 어, 저는 어떻게 운 좋게 방콕에 있는 한인교회에 들어갔어요. 방콕 한인교회. 저희가 이제 열한 명이 아까 막 그 저기처럼 막 짐을 지고 이렇게 길을 막 꽃제비 같이 이렇게 걸어 다니는데 반대편에서 이렇게 누가 넘어오래요. 그래서 넘어갔는데 선교사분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를 데리고 방콕 한인교회에 갔더니 그 나라에서 아주 잘 사는 사람들만 산다는 막 삼 층 이런 그 빌라 같은 뭐 이런 아무튼 단독주택 앞에 막 오왕이 있고 막 아무튼 요란한 집입니다. 그런 집에 저희를 대문이 한 세 개가 열려야 되는 그런 데다가 들여다가 보호를 했어요. 왜냐면 난민 인정을 아직 못 받았기 때문에 잡히면 잡혀요. 그래서 교회에서 그렇게 보호를 하고 저희가 서른여섯 명이 됐어요. 나중에는. 제가 서른여섯 명까지 딱 보호하고 있다가 한국으로 이렇게 오게 됐는데 그 도는 게 이만 킬로랍니다. 이렇게 돌아서 이만 킬로를 돌아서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은 아, 그냥 체험해보려고 하고 또 느껴보려고 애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거는 이 삼국선이었습니다. 왜? 몽골은 너무 많이 죽고 또 대사관을 뛰어넘는 것은 중국은 북한 사람들을 잡으면 내보내요. 난민 인정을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대사관을 뛰어넘는 건 좀 힘들겠다. 그래서 제가 삼월 이일 날 북한을 탈출을 했는데요. 칠월 십삼일 날 대한민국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사, 오, 육, 칠. 그래도 그중 그래도 빨리 들어온 거예요. 어떤 분들은 저한테 이래요. 아까 그 순실 언니 같은 경우는 나는 탈북하는데 십 년 걸렸어. 왜? 중국에 또 팔려가잖아요.
북한 여성들이 처해 있는 이런 여성 인권은 정말 참혹합니다. 저처럼 북한에서 바로 오는 사람은 그야말로 정말 축복이에요. 신의 축복. 그래서 칠월 십삼일 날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인천공항에 딱 이렇게 내렸는데 인천공항 바닥이 너무 빛이 나가지고 발을 질질 끌었어. 미끄러질까봐. 그런 걸 처음 봤어요. 그리고 데리러 나온 국정원에서 이런 탁 남조선 아저씨가 나왔더라고요. 그야말로 북한에서 배웠던 그 남조선 괴뢰도당이에요. 안기부 놈들. 여기다 금반지만한 거 끼고 넥타이 탁 하고 막 깨기름이 번지르르한데 딱 오는데 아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북한 사람들은 이렇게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걸 선생님들이 자꾸 때리거든요. 버릇없이 눈 쳐다보고 조그만 게 어디 눈 쳐다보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눈을 둘래요. 그래서 이렇게 두르다가 또 깔고 두르다 또 깔고. 그랬더니 이제 데리러 나온 선생님이 저한테 이렇게 오시더니 유나 씨, 나 똑바로 봐요. 유나 씨가 북한에서 태어난 것은 유나 씨 잘못이 아니에요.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그러면서 탁 안아주고 눈물이 왈칵 나는 거예요. 어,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어, 이러고 저 이제 어디로 가나요? 안기부로 끌려가서 고문당하나요? 아, 그렇지 않대요. 한국에 왔기 때문에 이제는 보호받고 유나 씨는 대한민국 국민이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고로 북한에서 태어났대요. 저는 무슨 소리지? 그랬는데 우리나라 헌법에 그렇게 되어 있답니다. 메시지는 그대로구나. 그러면 무엇이지? 이렇게 question을 던져볼 수 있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 전문가분들은 항상 뭔가 핵을 쐈을 때 핵을 본다거나 뭐 김정은을 보지만 북한의 주민들에게 또 초점을 맞춘다면 사실 북한의 주민들은 한국과 통일되는 걸 원하고 있어요. 그런데 뭐가 안 된다? 김정은 체제에서는 아마 체제 유지가 우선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그게 무엇, 저 체제가 무엇을 원하는지는 이자처럼 저런 노래들로 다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선전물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아, 북한이 뭘 원하는구나 이런 것을 점쳐볼 수 있다는 겁니다. 변화하는 것 이런 것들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지금은 이제 모란봉 악단이 없어졌어요. 국무위원회 악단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김옥주라고 하는 여성이 요즘에 아주 어, 김정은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께서 지금 한 시간 좀 넘게 이제 달려오셨는데요. 어, 궁금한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시겠지만 제가 처음에 이제 딱 켰을 때 제가 왜 탈북했는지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 것 같아요 하셨는데 아마 모르실 것 같습니다. 제가 탈북한 원인은 성승헌 오빠도 좋고 원빈 오빠도 좋지만 사실은 남한 드라마에 묻어져 나오는 그런 자유, 그들이 막 하고 싶은 말 하고 귀걸이 덜렁덜렁 막 달 수 있는 자, 이런 것들이 다 교육적으로 달아, 다가왔기 때문에 그 세계관의 변화가 생겼고, 어 이게 내가 지금까지 배웠던 게 거짓이었구나. 그래서 항상 그래요. 제가 이십일 년을 세뇌당했지만 삼 개월 안에 무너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진실은 작아 보이지만 무겁다는 거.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한동대학교, 제가 요거 이미지 불법 다운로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자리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게 해주시고 작은 통일을 일으키게 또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막 눈 반짝반짝 안 자시고 쫑긋쫑긋 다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정유나였습니다.